여행 자원은 뛰어나지만 여행 만족도는 상대적으로 떨어지는 도시, 또 여행 중 스트레스를 가장 많이 받는 도시, 바로 외래 관광객들이 본 부산의 모습입니다. 이런 가운데 위기의 부산 관광, 그 탈출구를 모색하기 위해 관광 관련 스타트업 기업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정은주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부산 원도심을 기반으로 문화 컨텐츠를 만드는 청년기업 모멘츠는 최근 여행 사업에 뛰어들었습니다. 일명 로컬 가이드 매칭 플랫폼. 부산을 찾은 관광객과 관광 가이드를 일 대일로 연결해주는 사업입니다. 회사가 제공하는 교육을 받은 뒤 로컬 가이드 민간 자격증을 발급받은 만 십구 세 이상 부산 시민이라면 누구나 가이드로 활동 가능합니다.
부산 시민 모두가 자신이 알고 있는 로컬 정보나 맛집 이런 것들을 토대로 투어를 만들게 된다면 보다 좀 다양하고 그런 재미난 여행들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해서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또 다른 청년 기업은 부산 여행 기간 동안 관광객의 스냅 사진을 촬영해주고 촬영한 사진으로 앨범과 티셔츠 등 맞춤형 기념품을 제작해주는 사업을 구상 중입니다.
수요들은 지속적으로 있고 또 스냅 사진을 계속 찍는 제 입장에서 판단했을 때 휴대폰과 디에스엘알들은 아직 메꿀 수 없는 간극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 틈새를 저희가 잘 파고들면은 아무래도 조금 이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있어가지고 전망이 있지 않을까 해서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두 업체 모두 부산에 기반을 둔 스타트업으로 최근 부산 관광기업지원센터에 입주했습니다. 이들 외에도 다양한 아이디어를 가진 부산의 관광 스타트업, 벤처기업 마흔다섯 개 업체가 이곳에 입주해 부산형 관광 콘텐츠 개발에 나서게 됩니다. 국비와 시비 팔십여억 원이 투입된 서울에 이어 지역에서는 최초로 관광사업 지역 거점이 생겨난 겁니다.
각자 그 기업이 추구하는 바가 있겠지만은 또 같이 그러한 그 교류를 하는 가운데 또 새로운 아이디어가 나올 수 있고 또 새로운 사업이 시작이 될 수가 있고, 그래서 이러한 그 관광 생태계를 좀 더 원활하고 활력 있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국내 열여섯 개 시도 가운데 제주에 이어 이 위를 차지할 정도로 여행 자원이 뛰어난 부산. 하지만 종합 만족도 오 위, 교통, 물가, 편의시설 등 쾌적도 부문은 전국 꼴찌인데다 최근에는 여름 해수욕장 방문객까지 주는 등 위기를 맞고 있는 부산 관광이 관광기업 지원센터 개소를 계기로 새로운 돌파구를 찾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엠비씨 뉴스 정은주입니다.